얘들이 징역을 몇 년 사는 건 당연한 거고 거기다 구상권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음. 예, 그 손해 비용을 배상을 해야 될 텐데 보니까 지금 법원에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기물 파손만 육억에서 칠억, 이건 일단 처음 나온 거고
그게 무섭죠, 이제.
네.
여기서 또 이제 어 이것도 부서졌네 해가지고 이제 추가로 파손 금액이 있을 거고 위자료가 또 있다면서요, 직원들.
그렇죠. 예, 예, 예.
아, 정신적 피해 보상 해야죠.
음. 해야죠.
어, 그럼 보통 얼마씩 나옵니까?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지금 깨진 것만 한 육억, 육칠억 된다는 거잖아요.
예, 네,
그럼
네.
예,
이거저거 다 하면 십억은 무조건 넘, 넘을 거거든.
추가됐겠죠.
예, 그러면 그거를 예를 들어서 저기 이제 구속 기소되는 사람이 한 백이십 명이라고 쳐요.
어, 네, 네,
그러면 그 중에 뭐 두목급 몇 명을 선발해가지고 저기 가자고 한 사람들한테 물리자.
음, 네,
음.
이렇게 안 하거든. 그 백이십 명한테 전체한테 그냥 다.
오, n분의 일,
n분의 일.
예, 아, n분의 일도 아니야.
어, 예, 예.
그렇게 쏘면은 그게 공동 불법행위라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법도리들의 민사상 용어로는 부진정 연대책임이라 그래요. 부진정 연대책임.
이거, 이거 노동자한테 한테 가하던 그거.
그, 그때 그거. 어,
이야,
어, 들었었어요, 그때.
예, 예, 그거.
쌤통이다.
그래갖고
전부 다 일 인당 뭐 십억 한다면서요.
예, 일 인당 다 십억씩이야. 그러니까 이제 어, 봉급 압류, 압류하고 막 이래가지고 그때
어.
어머나.
그랬었잖아요.
예.
예. 그 쌍용자동차 그때 이제 파업 투쟁할 적에 그걸로 힘들게 했잖아요.
그걸로 고통 줬죠. 예.
요- 요거 훨씬 심하게 나가네. 이 사람들은 지금 쌍용자동차들은 노동자가 그래도 노동 삼권의 일환인 파업 투쟁을 하다가 그런 일이 생긴 건데
네.
예.
여기는 지금 멀쩡하게 지금 정상적으로 법 절차가 돌아가고 있는데 거기 가지고 다 때려 부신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훨씬 더 이건 위자료 같은 것도 많이 물어야 되고, 그러니까 저 과실상계라고 손해배상을 할 때는
네.
아.
상대도 너는 너는 잘못한 거 없냐 그러면 그래가지고 이렇게 깎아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깎일 게 없는 거죠.
음. 예. 일방적으로 가서 부신 거니까.
예, 그리고 해필 왜 법원 가가지고 그러냐고. 나중에 법원이 정한다고 그 액수를. 그 법원 맘이야.
아유.